혜영이가 혜영이에게. 자화상. 김혜영. 항상 바쁜 너. 오늘은 얼마나 힘들었니? 땅만큼 하늘만큼 힘들었지. 어쩌면 좋을까? 자그마한 그 체격에 먹는 것도 그리 좋아하지 않고 일만 하는 너. 하지만 쨍하고 해뜰날 있겠지. 모두들 그걸 믿고 살지. 그것이 희망이란다. 항상 건강하고 웃는 예쁜 마음의 소유자로 살기 바래. 열중하면 세모입되는 혜영. 불러도 자꾸 부르고 싶은 너. 난 너를 항상 사랑해. 많이 사랑해. 맘도 모습도 마냥 어린 너. 삐지기도 엄청 잘하는 너. 너가 있어 오늘도 날개를 활짝 편다.